안녕하세요. 경비마마입니다. 오늘은 양파라면을 끓이려고 양파를 뽑았습니다. 작년 십일월경에 심은 양파가 이만큼 자랐는데요. 알맹이는 많이 자라진 않았지만 뽑아서 조리할 만큼은 자란 것 같습니다. 이번에 비가 온 뒤에 쑥 자란 것 같아서 정말 양파가 예뻐졌어요. 양파 두 개를 뽑아서 이른 저녁으로 라면을 끓이려고 합니다. 양파 라면이 되겠죠. 이날 남편은 고구마를 심기 위해서 어, 고랑을 파고 비닐을 씌워주는 작업을 했는데 바람이 너무 세차게 불어서 어, 일하는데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저는 라면을 끓이기 위해 주방으로 왔습니다. 양파 뿌리가 어, 대파 뿌리만큼 길고 되게 많더라고요. 양파 뿌리를 잘라내고 잎사귀 사이사이 흙을 털어내기 위해서 이렇게 갈라주면서 씻어주었습니다. 양파가 싱싱해서 씻는 동안도 기분이 좋았어요. 오랜만에 안성탕면 두 개와 고춧가루와 마늘까지 준비했습니다. 냉장고에 있는 버섯도 준비해서 넣어주었습니다. 양파도 모양대로 어슷어슷 썰어주고, 어, 양파 줄기까지 모두 넣어주려고 썰어주었습니다. 양파가 많이 들어가면, 어, 라면의 짠맛도 중화되고 양파 잎과 줄기가 달아서 라면을 더 맛있게 먹을 수가 있어요. 재료가 모두 준비되었습니다. 끓는 물에 고춧가루와 마늘을 넣고 스프까지 넣은 뒤에 라면을 결대로 잘라서 넣어 주었습니다. 농장의 가스불이 세서 꼬들이 라면을 끓일 수가 있어서 좋고요. 어떤 요리든지 재빠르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양파와 버섯을 모두 넣은 후에 팔팔 끓이다가 이렇게 라면을 먹어보는데 끓이면서 먹어보는 라면 맛이 얼마나 맛있는지 아시죠? 양파라면이 완성되었습니다. 남편과 서로 머리를 맞대고 호로록 소리를 내면서 양파라면 먹는 재미가 쏠쏠했습니다. 오월에 수확할 예정인 마마님 농장 양파입니다. 감사합니다.